선량한 시민과 얍삽한 마피아 사이에 벌어지는 치열한 눈치 싸움. 과연 누가 시민이고 누가 마피아일지 흥미진진한 심리전이 시작됩니다. 미스터리 라디오 추리 게임 너까지 마피아.
꼼짝마!
당신이 마피아지!
<laughs>
시작하시죠. 예.
가볼까요? 자, 일 차 지목대 시민이 마피아를 잡아내면 백화점 상품권 드리고요. 이 차 지목대 잡아내면 치킨 드립니다. 그리고 마피아가 최후에 생존하게 되면 상품권을 마피아가 가져갑니다. 자, 그러면 게임을 시작합니다.
후후후후. 제발.
다음 주에는 왠지 제가 이 안내 방송을 안 할 것 같은 예감이 있네요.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음, 왠지 다음 주에 안 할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예.
어, 그래요?
자, 저는 시민!
어.
남들이 모르는 나의 특별한 능력이 있다면, 예, 숨겨놓은 능력.
어. 그다음에
아까 뭐 히어로, 히어로 얘기도 하셨는데 그런 초능력이 아니어도 나만의 어떤 특이한 능력, 이렇게
음. 예.
음.
얘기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자, 저는 시민입니다. 오!
저도 시민이고요.
아, 이거 커피 넣었대.
물에, 물에 넣을 뻔했네.
<laughs>
<laughs> 어,
저도 시민이에요.
그럼요.
근데 지금 비비님 되게 불안해하고 계세요. 왜냐면 시민회 하면서 주머니에 넣으려다가 못 넣었어요.
아니, 진짜 시민이에요.
주머니, 아니,
아니, 진짜
예.
주머니,
딴 데는 거 아니야?
시민이에요.
바지 주머니 앞에서 세 번은 왔다 갔다 했어요.
아니, 아니, 진짜 시민이에요.
이렇게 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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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시민이에요?
예.
네, 진짜.
아하, 알겠습니다.
능력이 있다면, 그 시민, 그 시민들의 <laughs> 능력이 아니고, 그 뭐지?
어.
어, 헛소리, 헛소리.
남들이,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특별한 능력이 있다면.
주저리, 주저리.
그렇죠.
예.
어,
네.
그거는 이제 모두 똑같이 써 있는 거고, 이제
음.
아.
마피아에게는 단어 하나가 추가로 써 있는데, 마피아는
그렇죠.
어.
그 단어를 이제 일 차 지목 전에 소화를 하셔야 됩니다.
아.
헛소리 단어 같은 건가?
그죠? 뭐
아, 어려울 때도 있고, 쉬울 때도 있고.
아, 그러니까.
특이한 단어가 나올 때, 예.
아.
참고로 다음 주에는 아마 다른 뭐 산책 이런 단어가 나올 것 같은데, 예.
어.
어, 어? 뭐 한 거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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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니, 아니, 다음 주에.
아, 그런 거예요?
예, 왜냐면은 이게,
왜냐면,
아.
예, 저희가 이게, 예,
방송이 꼬여가지고 저희 순서가.
아,
두 개를 뜨거든요.
예.
<laughs> 예, 그래서 뭐
아.
예.
이렇게 순서상.
그렇고요.
자, 예.
일단, 어, 쓱 첫 촉을 보면 어떠신지, 이제 어둠의 느낌이 그래서
저는, <laughs> 아, 비비님. 어우, 정말 저 이런, 초면에 이런 말씀드리면 뭐하지만, 정말 단단히 고장이 나셨는데, 지금.
아, 네. 아니,
예.
비비님은 지금 이미 그, 그 구치소 앞에 계신 분 같아요.
근데 저 진짜 아니에요.
예.
<laughs> 아니, 근데 진짜 아닌데?
그리고 이게 사람이 당황하면 시선이 이게 그냥,
예.
처음에,
예, 시,
예.
가장 처음에 뭔가.
예, 시선이 사십오 도도 아닌 이상한 각도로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근데 저 진짜 궁금한 게 있어요. 그럼 시민이 아니라는 걸 증명하려면은,
예, 예.
예.
아니, 시민이라는 걸 증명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저는?
마피아를 잡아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잡아내는
예.
예.
어,
방법.
논리를 펼쳐서 말싸움으로.
진짜요?
예.
맞아요, 맞아요.
나 그런 거 없는데.
근데 제가 보기에 비비님이 이제 초반에 그 주머니에 넣으려다가 이제 그 동작이 꼬인
예.
어, 어,
거잖아요.
예, 예.
그러면 당황할 수 있어요.
어.
아하.
내가 생각한 주머니 위치는 여기였는데,
아니에요.
음, 음.
아니고.
아니, 그러니까, 그러니까 시민인데도 지금 뭔가 첫 단, 첫 단추 잘못 껴서 당황 중일 수도 있는 겁니다.
당하는 거다. 아.
맞아요, 맞아요.
아니, 빨리빨리 해, 어떻게 해봐. 빨리 시민이라고.
아, 어떻게 해봐요.
어.
저는 시민이 시민입니다.
시민이 아닙니다.
예, 예.
<laughs> 저는 시민이고요.
아하.
예, 예.
예.
아니, 이거 봐요. 제가 원래 이래요, 저는.
아, 약간 허둥대는.
네, 원래 허둥허둥하고 마피아 지금 이라고 제가 의심되는 사람은 효연 언니.
아.
어?
오.
오.
왜냐, 왜냐면 일부러 말을 안 하고 있거든요. 지금 아끼고
어허.
어, 말, 말 좀 시켜주세요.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토크 주제가 있지 않습니까, 오늘?
그렇죠.
예.
예.
아.
그래서 우리가 뭐였죠? 아까 능력이 있다면? 남들 모르는
아.
나에게 특별한, 음.
나만의 능력.
아, 능력, 능력.
근데 약간 효연님이랑 비비님이랑 좀 아닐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드는 게,
예.
네.
음.
아까 이제 우리 베디가 제시어가 써 있습니다 할 때, 아, 동시에 감탄사를 했거든요.
음.
그건 둘 다 제시어가 없었다는 가능성이 살짝 보이는 거죠.
어, 누가 감탄사가 없었,
제시어라는 거,
무슨
그랬다고.
그러니까 두 분이
감탄사요?
아, 아,
동시에 제시어가 써 있습니다 마피아는 했는데 동시에 둘 다 아가 나왔어요.
아, 근데 그 제시어는 다 써 있는 거 아니에요?
오, <laughs> 잠깐만.
아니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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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시어가 아니고.
에, 마피아만 써 있어요.
아, 제, 예, 예.
주제 토크. 주제.
토크 주제는 다 써
토크 주제.
주제 토크는
있고. 예, 예,
아.
진짜 다 있었다.
예.
아, 아,
아, 아, 네.
그렇죠.
아, 죄송해요. 저 자꾸 얼렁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아니, 아니요, 전혀 괜찮아요.
네.
그, 그러면은 이런 룰도 있어요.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조금 빨리 걸리시면은 죄송합니다 세 번 외친 뒤에 다시 한 판 어떠십니까? 라고 할 수는 있거든요.
아, 진짜요?
가끔 뭐 그런 <laughs>
본인이면
아니, 아니, 아니.
아, 진짜요?
아, 나 진짜 아닌데, 나 미치겠네, 정말.
아니, 아니.
내가 왜, 왜 이러지?
일단 가보죠.
우리 능,
토크부터.
예.
네.
네.
남들이 모르는 나만의 특별한 능력이 있다. 예.
오, 아, 저 먼저 죄송, 어, 비비 능력 있을까?
효연님부터 먼저.
잠깐 저, 저 기억이 안 나.
<laughs> 아, 그러니까
<laughs>
아, 다른, 다른 사람부터 할까요, 그러면?
뭐
네.
네, 네.
그런 거, 그런 거 같아 지금 뭐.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자기가,
어, 어떤 능력?
예.
저도 근데 지금 아무리 해도 생각이 안 나거든요.
네.
그 음악밖에 안 해서 어렸을 때 계속.
어,
그래서 할 줄 아는 게 다른 뭐 잘하는 게 지금 뭐 있나.
음.
능력.
음.
어, 뭐,
하, 너무 어려운데.
나만의 뭐 어떤 뭐 소소한 거여도 괜찮습니다.
어, 그, 저, 저,
그렇죠.
사소한 거.
사소한 거.
저는 그러면은 모두들 다 알고 계시죠? 멤버들이 진짜 저 연습하거나 이럴 때 정말 빨리 외우고 그
오.
어.
춤을 그냥 한 번 보면 따라할 수 있거든요.
그렇지, 그렇지. 맞아, 맞아.
어.
근데 유, 유리나 이런 막 티파니나 이런 친구들은 엄청 오래 연습을 해요.
카피. <laughs>
엄청 오래 연습을 해요.
<laughs> 예.
노력파요. 그래서 그 친구들은 어쨌든 진짜
음.
예.
노력파인데 저는 한 번 보고 좀 잘 따라하는 그런 능력이 있어요.
아, 그거 뭐 많이들 알고 계시죠?
오, 그거 진짜 부럽다. 예, 그거는 뭐 유명하니까.
천재적인. 예.
<laughs> 네.
어떻게. <laughs> 네.
<laughs>
네.
예.
아니, 그러면 혹시 다른 암기력도 좀 좋아요? 뭐 보고 금방 외운다든지 기억력이 좋다든지.
근데 그게 몸, 그러니까 몸으로 따라하는 것만 잘 외우고
음,
음.
이상하게 이런 대본,
음.
글이나 뭐 이런 거.
글 아예 못 외워요.
<laughs>
<laughs>
음.
그게 능력이네. 그게 능력이네.
어, 정말로 기억력이 너무 안 좋아서 진짜 신기할 정도로 안 좋아.
음.
아, 아, 난 기억을 지우는 능력이 있다.
<laughs>
어, 저, 예, 따라하는구나.
아, 하지만 몸으로 체득하는 거, 체화하는 거는 정말
오,
음.
천재적으로 바로 할 수 있고,
좋다.
네네.
음.
음.
특한, 어떻게 보면 이쪽으로 쏠려 있는 거죠.
예? 그렇죠.
어, 그런가 봐요.
예.
예, 확실히 또.
그게 능력이죠.
음.
<laughs>
예. 알겠습니다. 어,
어, 있을 것 같아.
비비는 무슨 능력이 있을까?
뭔가 신기한 거.
저는 신기한 거라기보다는 뭔가 그 무대 올라갔을 때
네.
음.
뭔가 실수를 안 한다? 네.
어,
어.
계속 틀리다가도 무대 올라가서 뭔가 이게 진짜 마지막 테이크다 하면은 그때 딱 돼요.
실전에 강하다.
네,
어, 실전에 강하다.
오, 무대 체질.
실전에 강하다. 근데 시험을 다 망해요.
어, <laughs>
어.
시험은
<laughs>
시험.
치면은 다 망해요.
아, 시험은 실전에 강하지 않다.
어,
어.
네.
아니, 어, 어떤 시험을?
<laughs> 필기 시험?
그러니까 모든 시험,
공, 공부 시험, 뭐 모든
예.
모든 시험.
시험.
네.
아, 면허,
네.
어.
면허 시험도?
뭐 면허 아직 안 땄어요.
아하.
근데 이제 그런 시험 뭔가 일, 이, 삼, 사에 찍는 거 그거에 완전 개, 완전 망해요.
<laughs> 아, 근데, 어, 이거 좋다. 완전 개 망해요.
그렇죠.
이거
아,
이건, 이건 연결된 게 아니에요.
좋은데요? 예.
네.
아, 완전 개.
예, 이건 따로. 어.
마, 어, 이거 좋다. 좋은 마술인데?
그 아이일 수도 있고.
예.
예, 예.
네, 그 걔가 망한다고.
그렇죠.
어, 알고 보니 개가 그거 아니야?
오.
아니죠.
아, 개, 아, 제시어가?
어. 아, 그래서, 아, 그래서
아, 제시요.
아,
강아지라고 나오겠지?
에, 그렇죠, 그렇죠.
아, 한 글자는 그리고 잘 안
그쵸, 그쵸.
예.
나옵니다. 한 글자 너무 쉽기 때문에.
아, 그쵸.
예.
아, 이 마술 너무 좋다.
소리 들으셨나요? 피디의 헛웃음 소리. 이거 어떻게 편집해야 되지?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진짜.
아, 근데 이게 잠깐 나만이 아는 능력으로 가야 되는데, 이거 다 사실 다, 예,
아, 나만이 아는. 아, 맞다,
예, 약간
알고 있는
맞다.
지금,
능력들이라서 다들
그러니까.
어, 숨겨진 어떤 능력보다는 자기 자랑으로 가고 있어요.
잘하시는 거는 다 알고 있으니까.
근데 완전 숨겨져 있으면 그걸 어떻게 말해요?
음.
아, 오.
내 능력?
사람들이 몰라야 되니까 숨기고 있는 걸 수도 있는데.
오, 오, 어, 이,
오, 아, 그렇죠. 영능력, 영능력 같은
당연한 얘기였는데, 그치?
어,
응.
거는 숨겨야 되죠.
네, 네.
어, 똑똑하네, 비비가.
어.
맞아요.
저, 저 생각났어요.
예.
예?
남들 모르는 저의 능력.
어?
뭐요?
저는 그 고구마나 빵, 퍽퍽한 빵, 빵 고구마 있죠.
예.
우유, 물 필요 없어요.
오, 요런 거예요.
이런 거, 이런 거.
이거 이런 거지.
요런 거예요.
오, 대박이다.
어떻게 그걸 넘기세요?
그 상태로 고구마 다섯 개 먹을 수 있고, 빵 먹을 수 있고.
그거 어떻게 넘기죠? 목으로 넘기기가 쉽지 않은데.
그러니까.
음. 어, 그렇게 우유를, 같이 우유가 쉽게 넘기는 거 싫어해요.
아.
어.
<laughs>
<laughs> 아, 난 좀 긁혀야 된다.
<laughs> 아.
아, 저는 좀 이렇게 뻑뻑한 거 진짜 잘 먹는다.
약간.
어,
아,
아,
이, 이거지.
꾸덕꾸덕한 거를.
이게 능력이지.
이게 진짜 신기하다.
어, 이런
예.
이건 진,
신기하다.
거죠? 어, 너네 몰랐지?
이거는 진짜 초능력이, 초능력이죠.
네.
고구마 다섯 개를 어떻게 물 없이 먹-, 예.
어떻게 먹어?
근데 그런 분이 지금 약간 일 리터짜리 물을 들고. <laughs> 예.
<laughs> 물 없이는 못 사는 사람처럼. 예.
<laughs> 예, 항상 수분 보충을 하셔야 돼요.
자, 거의 물고기처럼 물을 가지고 오셨어요.
어, 그럼 뭐 건빵 이런 것도 가능합니까?
네. 너무 좋아해요, 건빵.
오, 대박이다.
건빵은 남자들도 군대에서 물이나 우유가 있어야만 넘기는데.
진짜, 예. 답답한데.
그거 열 개 이상 못 먹는다 그런 거
맞아,
그렇죠,
어, 저는
있잖아요.
맞아.
그렇죠.
그런 건빵, 막 뻑뻑한 뭐 마가뜨, 뭐 빠당넛
어, 어,
예, 예, 예.
이런 거, 뭐
다.
어,
뻑뻑한 거 다 좋아해요.
음.
아, 그냥 약간 뻑뻑하게 드시는 걸 또 즐기시는구나.
네, 그 남의 능력이에요.
오,
어, 어,
<laughs>
능력인데?
이거는 거의 초능력급이에요.
아, 이건 인정입니다.
이게 가능하다고요?
네.
이야, 뭔가 부럽, 부러우면서도 안 부러운 느낌.
오. 예. 아, 딱 근데 이 주제랑 너무 잘 맞아서, 예, 깜짝 놀랐네요.
<laughs> 예. 부러우려도 안 부러웠어요. 알겠습니다. 물은 좀 흔하기 때문에.
음.
하하.
그래요. 비비님은 혹시 이 레퍼런스대로 혹시 쓱
요런 게.
어.
하나, 하나 더
어, 쓱 하나.
그러면 쓱
공개하실 거 있나요?
예.
저는 눈알이 조금 자유로운
예.
오.
오.
어, 같이 안 움직이고?
아 모였 그러니까 막, <laughs> 막 카멜레온처럼은 안 하고 이렇게는 못 하고요.
어. <laughs> 어, 예.
아, 그렇게 안 되고.
근데 이제 네, 뭔가 그냥 편하게 왜
아, 지금 어떤 느낌인지 아실 거예요. 예.
응.
사람들이 이렇게 눈 아, 앞에다가 이렇게 대고 이렇게 쳐다봐야 되잖아요.
예, 예. 어, 어?
근데
응.
어, 지금 카멜레온이었는데?
저는 그냥 네, 그 그냥 그냥 할 수 있어요.
우와.
이렇게
어?
아, 한쪽만,
우와.
아, 이게,
한쪽만.
이렇게 네
이게 카멜레온입니다.
우와. 어.
예.
이렇게 그냥 네.
능력이다. 지금 방금 뭐 여기서 보였어.
오. 어, 아, 한 번만 더 저도 보여주세요.
네. 음.
오.
오, 뭐야?
그냥 편하게 할 수 있어요, 이런, 이런 거.
<laughs>
오.
오. 어, 나도 되는데 저거?
어, 보여주세요.
아, 해보여주세요.
저, 저.
그건 사팔뜨기고요.
아, 안 되나, 안 되나 봐, 안 되나 봐. 아, 죄송, 죄송.
그건 제가 죄송하지만 두 개 그냥 모이는 거고 지금 비비님은 한쪽만
아, 죄송, 죄송.
그래서
모였어요.
그러니까 어떻게 그러냐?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어? 오!
우와!
죄송한데 비비님 이게 카멜레온이에요.
아, 진짜요?
예.
아, 지금 이렇게
우와.
<laughs> 예.
움직였어요?
응.
아니, 그렇게 아니고.
아니, 아니 근데 바깥쪽으로 갔어.
<laughs> 지금 막 이렇게.
아, 그러니까 오른쪽 눈은 뭐 저기 뭐 한 시, 뭐
바깥쪽으로 갔어.
어,
왼쪽 눈은 뭐 이렇게 좀 세 시 이런 식으로
아,
어.
갔구나.
와.
이렇게는 안 되지만, 이제, 요, 여기는 된다.
우와, 오,
와.
와.
그 신기하다.
응, 능력이다.
야, 방금 깜짝 놀랐어요.
응, 응.
예.
어, 이, 어, 아, 오.
어, 이걸 여고괴담에서도 쓸 수 있는 재능 아닙니까?
아, 근데, 근데 해달라고는 안 했어요.
공포물에서. <laughs> 와, 신기하다.
네.
눈알 귀신으로.
예. 예.
아.
채팅창에 비경규라고 하신 분 있고.
아, 옛날에 또 별들에게 물어봐 우리 이경규 형님께서.
그렇죠.
어.
어, 근데 저는 이렇게 얘기하니까 또 능력이 딱히 없는데, 저는 그냥 간단하게 그 헤엄을 잘 친다 이렇게 하려고 그랬거든요.
그러게
헤엄.
예.
수영을 선수 출신.
수영을 오랫동안
예.
아.
했었기 때문에 어렸을 때부터.
어, 이것도 부럽다.
음.
예, 물에서 이제 뭐 인명구조도 할 수 있고, 예,
예.
오,
어.
모든 능력, 예, 잠영도 아주 오랫동안 할 수 있고, 예,
음. 오.
어, 능력이에요.
그렇습니다.
잠영, 잠영은 이제 잠수에서 하는 거죠.
그렇죠. 잠수해가지고 물을 떠오르지 않고.
어,
또 별명도 두, 듀공도 별명이 또 있으시니까.
그거는 넉살 씨가 붙인 별명이죠.
<laughs> 예, 바다의 신사.
<laughs> 예, 예.
예.
바다의 신사.
음.
갑자기 이제, 갑자기 이제 오션의 시대가 시작이 되면은
어,
그렇죠.
가장 마지막까지 살아남으시는 분이 될 수
살아남아. 어,
그렇죠, 그렇죠.
어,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제가 사실 이제 살이 잘 찌고 그래서 부-, 빙하기 우성인자라고 하더라고요.
그렇지.
이게 디엔에이가.
어.
그래가지고 근데, 근데
네.
아, 아, 예.
실제로 제가 손이 보면은 이렇게 그 손바닥은 큰데 약간
어.
어, 어, 진짜?
물갈퀴처럼 돼 있어요.
아.
어렸을
어, 수영
어.
때부터, 예, 수영을 해서 그런지
잘할 것 같아.
네.
이게 물을 치는 능력은 정말.
야, 근데 형님 마디마디마다 꽉꽉 살이 들어찼네요, 손에.
어.
<laughs> 야, 이거 뽑으면 짝짝 나와요.
가을 대게 같아요. 킹크랩 같기도 하고, 손이. 야우, 야.
예.
<laughs> 뭔 소리야.
그래요. 헛소리도 능력이에요, 또. 예.
지금 나오곤 있는데, 아이템이,
음.
되게를.
아, 예.
되게,
되게, 되게,
개개가 예, 돼, 돼지 돼자.
되게.
예.
어, 진짜 좋아하신다.
어, 지금 아크릴판에 헤딩하셨어요.
아유, 참, 아이고.
예.
예, 비비님이 진짜 좋아하세요.
그래요.
아,
어, 요거는 좀 어렵네요, 오늘은.
아, 여기 초반에 너무 비비가 티났는데 지시어가 없는 것 같아요, 비비한테.
네, 제가 진짜
그러니까요.
어.
아니라니까요.
예. 전 시민입니다.
아, 처음 느낌은 비비였는데 말 많은 거 보면 또 넉살 오빠 같기도 하고. 가, 가위바위보 하실래요?
가위바위보 해라.
<laughs> 어, 나쁘지 않아요, 그것도.
<laughs> 근데,
음.
아, 근데 잠깐만, 비비님도 지금 이거 쓰신 거는 이제 범인을 색출하려고 쓰신 거잖아요.
네, 네.
아,
좀 어, 또 누가 범인 같아요?
저요?
예.
저 저라고.
저, 어, 어, 저는 언니가 처음에 단어들을 많이 늘여놓는
계속 효연님. 어.
아,
식의 그, 그, 그 뭐, 뭐지 능력을 말하셨잖아요. 그래가지고 그걸 하나씩 하나씩 썼어요.
예, 예. 어, 뭐 단어가 나온 게 있어요?
네, 고구마, 빵, 건빵, 우유 이렇게 나와가지고 써놨는데
아,
헉!
그리고 나서 그냥 배 선생님은 그냥 수영 이렇게
음.
음,
말씀하셨고
음.
예.
그리고 오빠는 그냥 계속 이상한 말만 계속 인싸 막 이런 거.
어,
저는 아무 쓸데없는 얘기.
그죠, 사남매.
예.
인싸는 또, 어,
제가 얘기했죠.
어,
예.
예.
네네. 아, 맞네. 그래서 그래서 뭔가 진짜 없는 것 같은 거예요.
어, 아, 나 내 자랑 많이 했는데 또 이렇게, 거- 이렇게 하네.
<laughs> 자랑하고 마피아로 몰리고.
<laughs>
예.
음.
그래도 저는 오늘 배디 또 한 번, 예, 연속 두 번.
저요?
음,
어...
정말 나쁜 디제이, 못된 디제이, 갱스터 디제이 배디라고 생각이 또 듭니다, 오늘도.
어,
어, 저는 정말 시민인데 오늘 상황상 저를 의심하실 수도 있다는 생각은 듭니다.
예.
인정.
어.
하지만 단어를 생각해보세요. 제가 무슨 단어를 뱉었습니까?
그래, 수영, 자명 이런 게 나올 리 없는데.
서류는, 서류는 거짓말하지 않습니다.
어.
서류요?
아, 이게 살인의 추억 대사거든요.
어?
예.
어,
살인의 추억의 착한 사람 대사예요.
어.
김, 김상경 씨 대사.
<laughs>
<laughs>
<laughs> 아, 나쁜, 어,
아.
범인의 대사 아닙니다.
범인 대사 아니고, 예.
예, 예, 김상경 씨 대사.
박해일님 아니고, 예.
예.
근데 이거 단어를 지금 갑자기 얘기하셨던 거예요?
어, 좀 생뚱맞다.
아, 제가 자주 하는 말이에요. 제가 억울할 때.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예.
서류를 봐라.
예.
단어를 누가 많이 뱉었느냐.
예.
아,
살, 예, 살찐의 추억이라고 지금 나오고 있고, 예.
살찐의 추억이, 살찐의 추억.
저는 넉살 씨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하면. 자, 하나, 둘, 셋! 넉살!
배디.
듀공!
아,
아,
오늘 오만 원씩 우리 가져가는 거예요. 예.
다들 넉살한테, 넉살한테 당했어요.
Yes!
예.
아니, 진, 저는 진짜 아니라서.
저 유언을 이렇게 남기겠습니다.
예.
예. 자,
아, 이 마지막 유언은 제가 마피아다.
어떻게 알 수 있어요?
예?
제가 마피아다, 마지막으로.
그런 것 같은데 일단 죽은 다음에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아니야.
예.
오늘은 무트로 올라온 듀공 배성재 형님이 맞는 것 같아요.
자, 저, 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해?
야, 오늘 깔끔하다.
뭐가 깔끔해요. <laughs> 큰일 났다, 이제.
<laughs> 야, 오늘 클린 샷이다, 클린 샷. 야.
큰일 났다. 대혼란. 저는 마피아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clears throat>
아, 오늘 어머님이 안 보시네. 어머님이 보셔야 되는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아닙니다.
어?
오, 시민!
헐!
아닙니다.
아이, 그럼 비비님이야, 이거. 아이.
아니에요.
왜 저를 보고 얘기해서 전 죽었는데.
아, 진, 역시, 역시,
아니에요. 아, 여기서 또 해야 되는 거예요?
와, 진짜.
연기자, 연기자.
아니야, 아니야. 이제, 이제 한 명을, 한 명 남았으니까
이제 그냥
아.
마지막 기회.
와,
잘 잡아내시기 바랍니다.
아이, 그림 그릴 때 알아봤어야 되는데.
대박, 대박. 아니, 내 느, 진짜 알았어.
아이, 비비님이야.
효연 씨만 저를 믿어줬어요.
응.
아.
누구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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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어, 연기.
누구야?
와, 갑자기 연기.
아니야, 진짜야, 누구야?
와, 급발진 연기.
<laughs>
<laughs> 아니, 진짜
<laughs> 갑자기 direction
급발진 연기.
누구야?
받았어.
아.
아니야, 진짜 누구예요? 누구, 진짜로.
오늘은 진짜 제가 속았습니다. 어쩔 수가 없었다.
아,
아, 이거 그림 그릴 때, 아, 이거 주머니 이거 헷갈릴 때 말았어야 되는데.
아, 오빠가 아니죠?
저 아니에요.
아니야, 진짜 아니에요.
비비, 비비에요, 비비.
저 진짜 아니에요. 저 그냥,
아니, 잠깐만.
진짜 아니지.
저, 저는 그냥 어색한 사람일 뿐이에요.
아니, 근데 왜 신발은 왜 벗어?
죄송한데, 죄송한데, 갑자기,
신발은 왜 벗어요?
아니, 아니,
갑자기, 갑자기 양반다리. <laughs>
예.
아니, 저 진짜 아니에요.
예.
헉!
진짜 아니지.
전 그냥 어색한 사람일 뿐이에요.
아, 효연님은 진짜 아닐 텐데.
음.
저 진짜 시민이에요.
진짜로.
저게 거짓말이면 저는 영원히 못 믿을 것 같아요. 효연님이 뭐 어떤 방송을 하셔도.
아, 그러면 이제 믿을 수 있겠네.
어.
근데 이게, 이게 저는 진짜, 아, 이게 진짜 둘 다 배신이야.
아, 몰라.
아이, 아이
와, 근데 오늘 좀 모르겠네요.
어,
비비님이에요 이건.
원래 죽고 나면 잘 보여야 되는데
아, 어리석었다.
응.
죽기 전엔 넉살 씨라고 확신하고 있었는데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닌 것 같아요.
죽고 나니까 또 비비씨가 급발진하는 거에 깜짝 놀랐어요.
아니, 아니라니까.
아, 근데 지금 약간 제가 이제 슬슬 이 시간쯤 되면은 제가 우리
아이고, 아이고.
어, 이상행동 계속
아니에요,
어, 또
나옵니다.
아니에요.
펜을
예.
죄송합니다.
떨어뜨리고
죄송합니다.
제가 이 시간쯤 되면은
예.
<laughs> 귀여워.
그 우리 이 팬분들 같이 하고 있으니까
네.
음.
댓글에 약간 좀 많이 보는 편인데 고구마도 지금 계속 예.
고구마? 아, 저 고구마?
고구마가.
와, 이 고구마 때문에 만약에 내가 마피아면 진짜 억울하겠다.
그래서 지금 회자되고 있거든요.
억울할 수, 억울할 수 있죠.
<laughs>
왜냐면 본인은 능력을 하나 얘기했는데,
어, 어.
음.
어, 그거 말고 또 없냐고 막 해가지고 나온 거거든요.
아, 진짜 잘
음, 그렇죠.
그러니까 고구마를 미리 얘기하실 거면 얘기했겠죠.
생각한 건데.
근데 첫 얘기를 한 다음에, 어?
맞아.
저 하나 생각났어. 이런 식으로 나왔기 때문에.
맞습니다.
오,
그러니까 웬간해서 그렇게는 안 하거든요. 그건 진짜 고수, 프로 선수들만 가능한 거잖아요.
그렇죠. 예.
그, 그 정도면은.
물론 프로일 수도 있죠.
어, 근데 고구마 아니에요.
음.
아, 오빠 잠깐만 있어봐요.
와, 네.
언니는 누구 투표할 거예요?
음,
아니, 그걸 왜 물어봐요? 이거, 이거 봐봐. 몰아가려고 누구 죽이려고 그러는 거야.
아니, 아니,
음,
아니, 할 수 있는 질문입니다.
아니 근데 왜냐면은 오빠가 나는 시민이니까
예.
어,
이 오빠가 뭔가 그렇게 말했을 때 효연 언니가 저를 지목하면은 제가 죽잖아요.
음,
예.
그렇지. 그럼
음, 그치.
그럼 마피아가 이기잖아요.
마피아가 이기지.
그러니까 만약에 효, 효, 이렇게 이걸 이걸 듣고
음, 신중해, 신중해.
예.
언니가 저를 지목 <laughs> 언니가 마피아인 거 마피아인 거고 언니가 마피아인 거고 언니가 누굴 말했는데
음, 안 된다고, 안 된다고 하는 거예요. 어,
오!
어, 음,
오빠가 나를 지목하면 내가 마피아인 거지.
헉! 잠깐만. 비비님 일리가 있네.
뭔지 알겠죠? 일리가 있잖아요.
음, 맞죠, 맞죠.
그렇죠?
어, 방금 비비님 얘기할 때 사실 효연님이 눈을 탁 사냥꾼 눈 있죠.
그러니까 <laughs> 그러면서 나를 <laughs>
누구? 너 누구 죽이려고? 이런 눈을 하셨거든요.
내가? 어. 아니, 전 지금 굉장히 신중했어요. 왜냐면 오빠가 먼저 비비를 했을 때
음.
예.
제가 만약에 비비가 아니면 잘 찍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렇죠.
음, 음.
음, 지금 너무 신중했거든요.
어.
야, 근데 진짜 너무 잘하는데 이 두 분?
음,
아, 지금 왜냐면 댓글창도 지금 난리가 났어요.
음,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혼란의 도가니에요 지금.
혀가 길다니.
진짜 어렵다.
뭐, 이, 아,
자, 그러면 소신투표로, 예.
와, 어떻게 이거.
자, 지목을 해서 물고 물릴 수도 있지만 두 표를 얻으면 그분은 지목 당한 겁니다.
네네.
형님, 형님 누군 것 같아요?
저는 투표 못 하고요. 예?
베디 누구예요? 도대체 누굽니까?
아,
좀 모르겠네요.
아, 진짜야?
아, 진짜 어려워 이번 거.
예. 어, 오늘 저는 사실 넉살이라고 확신했었는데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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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난.
음,
죽고 나니까 갑자기 두 분의 리액션이 너무 갈려가지고 한 분이 오히려 튀었으면은 그분으로 갔을 텐데 지금 삼 대 삼 대 삼이에요.
아,
와, 미치겠다 이거 오늘. 와, 오늘 대박이다.
재밌, 이거 재밌다.
와, 이렇게 될 줄은
어,
이렇게 연기를
몰랐는데.
재밌다.
잘한다고?
어,
연기자 출신이시고 짬이 있으시고 넉살 씨는 이제 인생이
귀신 같다. 인생이 있고.
인생이, 어.
<laughs>
<laughs> 인생에 절여진 분이기 때문에. 자, 가볼까요?
아, 어렵다, 어려워.
소신투표. 소신투표 하나, 둘, 셋!
효연!
어?
뭐?
우와, 재밌다, 재밌다!
물고 물렸어.
재밌어.
자, 알겠다, 나는.
와,
어?
나는 이제
재밌다.
오케이.
알았어.
아, 그래요? 그럼 제 투표 갑니다.
재밌다.
알겠죠?
네,
자,
나야?
알겠습니다.
하나, 둘, 셋. 효연, 어?
효연님.
효연 두 표로 바뀌었어요. 물고 물렸다가.
와, 이렇게?
잡았다, 요놈.
이렇게?
잡았다. 잡았어, 잡았어.
자, 일단 광고 듣고 오겠습니다.
이렇게? 아, 아이, 나 아닌데!
아, 진짜 아니에요?
바꿔대! <laughs>
아니야, 맞는 것 같아.
네?
맞, 맞는 것 같아.
아, 진짜 모르겠어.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아니야. 아직 몰라. 열어봐야지 알지.
아직 얘기하지 마요, 아무도.
자, 가겠습니다.
와, 근데 오늘 진짜 어렵다.
아,
재밌다, 재밌다.
갑니다.
어, 의외로. 자, 오늘 넉가지 마피아, 어, 효연 씨, 비비 씨와 함께 했고요.
와,
넉살님도 현재 생존해 있습니다. 제가 죽었고요.
와, 진짜.
어, 지금 막판에 물고 물리는 결과가 나왔다가 순간적으로 재투표를 했는데 효연 씨가 두 표를 받아서 지금 지목당했습니다.
네. 가, 갑자기 어, 다이 당했네.
다이당했다.
<laughs> 다이 당했어.
<laughs> 뭔가 일본어 같기도 하고 영어 같기도 하고.
예, 다이
아, 영어, 영어 다.
예, 영어죠.
당했어.
네.
예.
예, 다이당했다.
아,
네, 그러면 저 피면 되는 건가요?
자, 어, 근데 이거 되게
발표를 해보시죠.
알겠습니다.
어려워요. 지금 모르겠어요.
아, 근데 만약에 비비님이면 진짜 와,
진짜 상 받아야 돼.
소름, 소름.
올해
진짜로.
진짜, 진짜.
그, 그거 상.
정체를 밝혀주십시오.
나는 바로 십일이었지!
어!
야, 당했다.
오, 당했, 아!
거짓말이야. 마피아지롱.
어!
아, 뭐야? 아, 뭐야? <laughs> 아니, 둘이서.
둘이서
둘이서, 에이, 막 둘이서 이러고 있었는데, 와. 어!
지금 방금 봤어.
야, 끝까지, 끝까지 갈라치기 했어요.
둘이서. 어.
와.
오!
표정이, 표정이.
야, 서로, 서로 죽이려고 했어.
서로, 아, 아, 이랬는데.
와.
와, 효연님 마, 맞았구나, 와.
야, 두 분이 손가락질하는 거 정말 오늘 가장 추한 장면이었어요.
아,
가장 추한 장면이, 예, 효연 씨가 연출한, 아, 인간의 본성의 끝을
아, 진짜.
재밌다.
봤어요.
예.
아,
이, 야, 효연 씨가 인간 본성의 가장 밑바닥을 두
야. 와.
아,
분이 드러나게 했습니다.
야.
이야.
어?
아,
야.
아니, 지시어는 뭐예요, 그러면?
지시어가 유리예요. 유리.
아,
아.
유리예요.
아, 오늘,
정말,
아, 이거 쉬웠네.
잠깐만. 아, 제가 지금 저기 제작진 밸런스 안 맞춥니까?
어, 쉬웠어.
아, 효연님한테 유리를 주면 어떡해요?
아니, 근데 유리는 중의적으로 그냥 유리가 될 수도 있으니까.
아니에요. 음.
아하, 그래도 오늘 뭐, 자, 어쩐지 오늘 제시어 <laughs> 너무 없더라.
사실,
아.
아, 저는 효연 씨라면 고구마밖에 없다고 생각했는데 의외로 유리였네요.
아.
예.
어.
저는, 어, 유리 어떻게 얘기하지? 이 순간 어떻게 얘기하지?
아.
어, 하다가 저 능력? 그냥 춤을 가볍게 춤을 얘기해야 되겠다. 이렇게 다 끌어들였어요.
아, 그래서 유리랑 티파니를 디스했구나.
그러다가, 아, 예.
아, 미안해, 미안해, 사랑해.
잘 못한다고.
예.
<laughs> 아, 뛰어나죠.
아, 실제로 그 두 분의 실력은?
<laughs>
<laughs> 그냥 나 살기 위해서 그냥 갖다 붙였어요. <laughs>
뛰어나죠. 아.
야, 아, 정말.
와, 진짜 잘했다, 근데 이번에.
음.
와, 근데 이 배신감과, 아, 이 패배감 굉장히,
와, 근데 비비님과의 사-, 마지막 삿대질은 정말 진짜 웃겼어.
<laughs> 진짜 이거는 안 저장됐으면 좋겠다는 생각.
예. 아마 비비님이 저를 딱 볼 때 저랑 똑같 이러고 봤는데 눈이
아, 너무, 예, 예.
둘이서.
이런 쓰레기, 이런 쓰레기를 만나 이 눈으로.
서로를, 예.
와.
아,
서로를 인간 쓰레기로 보는 듯한 그 눈빛. 아, 너무 통쾌했어요.
아, 재밌다.
아, 효연 씨 끝까지 꺾어버렸습니다.
아.
아, 결국 당했네.
저희 세 명이, 세 명이 다 케이오 당했네요.
네.
근데 진짜 위험했어요.
진짜 너무, 너무 진짜 천재인 것 같아요.
예. 진짜 이거는, 어.
<laughs> 재밌었다.
야,
네, 너무 재밌었어요.
아,
충격받았습니다. 후유증이 오래 갈 것 같아요.
와. 아니, 요 제가 하면서 거의 제일 잘하셨던 연기력이었던 것 같아요.
그,
진짜야?
예.
아니, 근데 진짜 완전 시민 느낌이어서 저는 처음부터 의심을 안 했는데.
대박이다. 아, 자기가 약간 그 이렇게 좀 이렇게 잘 못한다라는 게 처음부터 쭉 깔려온 마치
아, 음.
아,
게임이 시작되기 전 삼십 분부터 대화로 이미 깔아놓은 것 같은.
뭔가 그래.
어.
항상 좀 그래. <laughs>
자, 어, 승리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와, 진짜 잘한다.
어, 이게 뒤로 가면 갈수록 약간 손, 뭔가 제 하나하나 이게 막 떨리더라고요.
아, 살짝 긴장을 했구나.
예.
어, 뒤로, 앞은 솔직히 편했어요.
예.
걸리면 걸리지.
아하.
근데 점점 나를, 내가 아니라네?
<laughs>
끝까지 해봐야 되겠다. 이런 게 생겨서 너무 재밌었습니다.
아.
아, 그렇군요. 자,
어, 뭐예요? 뭐, 뭐죠?
저기 근데, 어, 지시어가요,
종이가 하나 들어왔는데?
네.
예.
유리가 아니었대요.
어?
그 제작진에 그게 들어왔는데 지시어는 유럽이었다고 합니다.
예, 예.
<laughs>
<laughs> 야!
아, 살짝 봤구나.
잘못 봤네.
진짜예요?
야, 뭐야, 진짜. 아, 진짜로?
나 이거,
아.
자, 지시어 유럽이네요.
아, 진짜요? 대박 사건.
아!
유리로 봤네.
야!
이게, 이게 진짜 뭐야? 이게 뭐야, 도대체?
대박 사건.
자, 이렇게 되면은, 자, 승리 소감 말하는 중에 대반전이 <laughs>
대박 사건. 아니,
아, 너무, 너무 완벽해.
자, 모두가 패배자가 됐습니다.
아,
아, 효연님에게 너무 완벽한 결말이에요, 이거.
진짜.
반전에 반전에 반전이 기다리고 있는,
어.
와, 이거 진짜 레전드, 레전드 편일 것 같아.
예, 야, 효연 씨, 효연 씨 패배 소감 부탁드립니다.
아. 야.
와, 진짜 지금 어안이 벙벙하다.
아. 아, 광대 아파.
진짜 이것은 곧 이 시작 전에 작가님께서 들어와서 색종이 비칠 수도 있으니까 살짝 열어봤다 닫아라.
예.
근데 제가 거기서 그랬어요. 시민은 일 초면 접지. 그러니까 시민은 그냥 시민만 보면 접을 수 있잖아요.
아,
아.
아.
그래서 제가 거기서 이제 기-, 마피아가 보였어.
아.
일 초 만에 접느라고 저는 그 <laughs>
아, 와.
그 얘기를 했거든요. 왜냐면 마피아가, 마피아는 단어가 있으니까 오랫동안 볼 거다
예.
어.
라는 생각을 했으니까.
그걸 의식하다가 너무 빨리 접었구나.
너무 빨리 접었어.
아, 유하고 리을까지만 본 거예요.
아.
아.
예.
어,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그냥 대충 그냥 유리구나라고 하고 적으신 건데 유럽이었던 대반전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와, 진짜 오늘
대박 사건.
예.
반전이 몇 개야, 이게.
예.
아, 괜히 유리도 죽이고 다 죽였네.
<laughs>
<laughs>
자, 어쨌든 그, 어, 이렇게 되면은, 어, 승자는 없는 게임이 되겠고요.
와.
자, 그리고 오늘, 오늘 가장 만신창이가 된 비비씨 오늘
전설로 남았다 진짜.
네.
소감 한 말씀. 예.
어, 저 진짜 선배, 이게 괜히 이제 선배가 아니다.
음.
저는 이렇게, 저도 뭔가 이제 되게, 저도 이제 성숙하고,
예.
음.
다른 사람들보다 좀 이제 뭔가 숨기기도 잘하고 그런 줄 알았는데, 이게 저는 완전히 아주, 아주 어린애였구나.
음.
예.
<laughs>
<laughs> 예.
상 어린이.
네,
그러니까요.
예.
상어린이.
예. 아, 오늘 필사의 연기를 보여주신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몸부림이었다.
예.
네, 진짜.
예.
그냥 어떤 그 긴장감 정도.
네. 그냥
예.
예. 아하.
긴장감이었습니다.
아, 넉살 씨는 워낙 이 달코다른 느낌이라 항상 볼 때마다 마피아 같았는데 오늘 시민이었네요.
아, 이게 사실 온- 제가 라디오를 이렇게 하면서 짧은 시간 하거든요. 뭐 긴 시간 안 하잖아요.
예.
웬간한 방송보다 더 힘들어요, 진짜. 어떤 컨텐츠보다도 더 힘들어요. 왜냐면 초집중을 하고 저들의 거짓말 얼마나 지금 안에서 웃고 있을까 이게 열받아서 부글부글 하거든요.
응.
그래도 오늘 다행히 마지막에 효연님을 잡아내서 잡았다 효놈이라고 지금 계속 올라오고 있거든요.
아이. <laughs>
잡았다 효놈 요거 한번 <laughs> 방송 엉망진창 효흥국.
지금 효흥국이라고 오고 있어요. 예. 방송을 엉망으로 했다고. <laughs> 사십사 년 방송 인생을
예, 그렇지, 그렇지.
엉망으로 했어.
효흥국이라고 오고 있습니다. 아, 오늘 너무 즐거웠고요.
아, 아
네.
나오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세컨드
역대급입니다.
감사합니다.
초대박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예, 다음에 또 한번 놀러 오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꼭 놀러 올게요.
알겠습니다. 자, 여러분 야한 꿈 꾸세요.
안녕.
네.
아우, 수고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야, 역대급이다, 역대급. 아.
야한 꿈이요?
음, 야한 꿈
야구.
꿈, 꿈이라도 뭐 이렇게
꾸세요가
<laughs>
꿈은 야할수록 좋다.
배려, 배려, 예.
음.
어, 와. 오랜만에 똑똑한 연기를 보여주나 했더니.
와, 진짜 언니 대박이다.
아, 대박이다 진짜.
내, 내 느낌 있었어.
와, 이렇게 참.
유리엽. 예.
알아봤다니까.
<laughs>
<laughs> 유리엽.
유리요.
유리. 아니, 저 뭐하는 사람이야 진짜 웃겨.
유리요.
진짜 웃겨.
유리요.
제작진이 뛰어들어와서 왜 그런가 했더니, 예.
야, 아니 그래도 약간 어리둥절하시길래 어? 유리가 아닌데 이런 그런 표정이었구나.
정말 의기양양하게 지금 유리였어요. 라고 했는데 유럽이었습니다.
아, 진짜 웃기다.
예.
야.
저희 사진 한번 찍을게요.
아, 네.
네, 가운데로 서시면 사진 하나 찍고 여기 서주세요.
아이고.
마스크 쓰고 찍자.
네네.
아, 네.
응.
저희가?